한번 보여주자.
이 포인트가 그래.
이게 또 나시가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
어.
헬창 나시라서 이게 잘못하면
아, 어머!
이야.
이게 잘못
오늘의 토픽!
토픽 토픽!
토픽.
오늘 이쪽 한 공간이 횡 가죠, 여러분?
들어오세요.
뭘까요?
들어올 만한 분이 있어요. 오늘의 토픽은 바로 설레는 남자 패션.
네.
패션.
패션.
요즘 주제 괜찮네.
Daily look. OOTD.
우리 언니 입가에 미소가 떠나지 않아.
승효 칭찬해.
입 좀 해주세요.
<laughs>
그럼 첫 번째 룩부터 바로 가볼까요?
네, 들어오세요.
자, 모델 입장!
벌써 흐뭇해.
아, 왜 이렇게?
쳐야지. 딱 우리가 좋아하는 룩의 정석인 것 같아.
맞아, 맞아.
룩의 정석이야, body의 정석이야?
그러니까 body가 되니까 저 룩이
하나지.
좋아.
패션의 완성은 몸이야.
몸이다.
몸이다.
몸이야.
내가 또 아까 사실 이거 지도했는데 여기를 또 잠궜더라고, 오빠가.
작은 거 봐.
이렇게 잠궈놨길래 내가 오빠 이거 풀어 이랬어.
아, 저게 왜 풀어야 맞아?
바로 풀더라고.
풀어봐. 풀어봐.
이거 풀어야 돼. 저 정도는 돼야지.
안 그럼.
<laughs> 그리고 아, 이건 안 돼.
왜 밑에 하나 더 풀으면?
아, 이건 안 돼.
에이.
이거는 여기는 조금 부담스러워.
거기는, 이거는 한국 감성이 아니야. 저기로 가야 돼.
이탈리아로 쪽으로 넘어가야 되고, 또 아까 이 셔츠가 좀 작아서 이거 안 잠긴다는 거야.
저기로 가야 돼.
그래서 됐어. 이거 넘기는 게 더 섹시하고.
이걸 왜 잠궈?
이걸 왜 잠그니?
아, 잠그지 않는 게 또 포인트.
이게 이거지.
그치.
여기 이렇게 살짝 걷어서 핏줄 보이게 하는 거.
그치. 하는 거지.
셔츠가 너무 찡겨서 넥타이를 못 맨대.
아, 진짜.
넥타이를 왜 매?
나는 넥타이 매는 거 개인적으로 안 좋아해.
오케이.
버려, 버려.
그러니까 이게 봐봐.
<laughs>
진짜 이게 수트 룩이었어. 그럼 넥타이까지 하고 위에 자켓을 입는 게까지가 뭔가 수트의 정석이잖아. 예의를 갖춰야 할 자리에 갈 때 그렇게 입는 거 좋은데 좀 딱 캐주얼 정장이라고 해야 되나?
이건 데이트.
세미 정장.
맞아, 맞아.
뒤로 돌아오시겠어요? 이게 셔츠에 이거 없는 거 있잖아요.
어머.
이렇게 빠지는 게 슬림 핏 셔츠예요. 이게 포인트인 거지.
맞아, 맞아.
이렇게 여분 그 만들어 놓은 그 셔츠는 살짝 좀 이렇게 품이 있어가지고 뭔가 핏대는 느낌이 없어. 근데 그거 나름대로 약간 캐주얼 룩이긴 한데 딱 이렇게 세미 아니야.
흥분하셨어요, 이 언니.
흥분하지 않았어.
아니, 승효가 뭔 말하는데 계속 무시하고 <laughs> 말씀하시던데? 오빠가 걱정하더라고. 좀 작다고 예전에 입었던 거랑. 그게 포인트?
그 좀 작은 듯한 게 예뻐.
이런 건 조금 작게 입는 게
맞아, 맞아. 엄청 불편하면 물론 안 되겠지만 105를 입는다. 많이 불편하지만 않으면 나는 약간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100 정도 입는 거? 맞아.
바람 포켓몬!
준비 많이 해오셨다.
셔츠 슬랙스.
이거 한번 넣어보겠어?
제가 원래 넣어서 입어요.
응, 너,
그래, 그치, 그치, 그치.
좋은 지주.
넣어보겠어?
근데 다리 길어서 넣어도 될 것 같아.
응.
나는 이 셔츠도 걷어야 된다고 생각해.
아,
오빠 귀여운 거 하지 마.
오빠 멋있는 거 해.
오빠 섹시하게 가. 어?
멋있는 거예요. 보여줘.
귀여운 거는 그냥 큰 후드티 있지. 큰 사람의 큰 후드티 입으면 더 커 보이고 더 설렌다?
맞아. 더 설렌다? 반바지 뭐 오빠 다리 예쁘니까 후드티에다가.
그 양말 알지? 여기까지 오는 거.
뭔지 알지?
알지.
이렇게 몸 이쁘면 다 입혀보고 싶어.
맞아. 나도 그래. 약간 그런 거 있어.
맞아.
오케이, 어때요?
아우, 예쁘다, 근데.
아, 좋네요.
예뻐.
데이트룩이네, 봄 데이트룩.
약간 봄에 딱 잘 어울릴 만해.
벚꽃 보러 가면 좋겠다.
여기 이제 여자친구 원피스 입어야 돼.
약간 샤랄라한 거 있잖아.
샬라 원피스 입고 단화 신고 이러면 완벽하지. 그 슈트 셔츠보다는 좀 훨씬 편해 보이고 사람이 부드러워 보이잖아.
아,
어, 맞네.
그러면서도 보일 곳은 다 보여요. 남자분들은 무조건 셔츠 입으시면 걷어야 돼.
맞아.
아,
포인트야.
나는 그러니까 몸이 이렇게 크면은 상대적으로 좀 답답해 보일 수가 있잖아. 여기를 트는 게 더 예쁘더라고.
맞아, 맞아.
저 정도라도 트는 게 예뻐, 예뻐.
터져 있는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키가 너무 작으신 분들보다는 한 75 돼야지 그래도 어울리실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좀 되게 정석의 데이트 룩이잖아.
맞아.
오빠는 약간 좀 몸이 좋으니까 이렇게 베이지 톤 크림색 바지 입어도 예쁜데 하체가 아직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검은색 슬랙스를 입거나 네이비 좋지.
그냥 검은색. 검은색이나 아니면 네이비. 약간 어두운 계열.
좀 화사해졌어.
그리고 남자 바지 중에 이렇게 스트라이프로 된 바지 슬랙스 있잖아. 그거 입으면 되게 날씬해 보이더라, 남자분들.
아, 다리가 좀 두꺼우신 분들.
세로줄이랑,
따란딴 흰티 청바지.
흰 티는 더할 나위 없는 좋은 핏인 것 같고 청바지 살짝 어두워도 예쁠 것 같아.
정석이죠. 근데 이렇게 밝은 톤 어울리기 진짜
맞아, 맞아.
더 룩이 좋은 이유가 뭘까?
일단 맞아.
편해 보이잖아. 근데 편하진 않지.
그런데
아, 편해 보이나 편하지 않은 그런.
흰티에 청바지가 그렇게 편하지 않아.
언제 저렇게 입으면 좋을까?
카페에서 공부할 때.
아, 불편하겠다.
아,
그치? 아니면 가까운 데 잠깐 산책 나간다거나.
나는 그냥 흰 티에 청바지는 사실 어딜 가도 잘 예쁜 것 같아. 실내 데이트 있지. 대형 쇼핑몰이나 막 이런 데 있잖아. 오히려 그런 데서는 너무 꾸미면은 좀 그렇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좀 쇼핑도, 아이 쇼핑도 하고 실내에서 다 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
청바지 저렇게 찢어진 건 어때요?
이 정도 찢어진 건 뭐 찢어진 것도 아니고.
나는 과하지만 않으면 좋은 것 같아. 내 허벅지다! 이런 거만 아니면.
따란딴. 이쁘네. 저 이거 찍어줘야겠다. 이거.
진짜 웃겨. 박수 치는 타이밍 다른 거 봐.
알지? 난 이런 스타일 진짜 좋아하는 거. 나는 슈트 뭐 다 좋아. 셔츠 다 좋거든? 근데 그거는 가끔 입어야 좋은 거고 평소에 데일리 룩은 무조건 이런 식으로 입는 게 난 좋아.
정말도 신경 써서 가져왔네. 아니, 이분 신발까지 다 맞춰왔구나. 고생
그니까.
귀여워.
많았네. 여기에 모자 쓰는 건 어떨까?
난 이게 더 예쁘다.
와, 머리 진짜 조그맣다.
머리 조그만 사람들이 모자 잘 어울려.
봐봐.
그거 써라, 오빠.
이쁘다.
나들이 한강 같은데. 한강에 약간 자전거 타고 남자친구랑 약간 배드민턴 하거나
어머.
나는 밤에 치맥 먹으러 갈 때.
캐치볼 하거나 약간 이럴 때 있지. 네. 그것도
아, 치맥 먹으러 갈
치맥룩.
괜찮다.
때.
간단한 산책을 빙자한 데이트 있잖아.
아,
남자친구가 이러고 집 앞에 와 있어 막. 그냥 바로 가서 그냥 확 막.
기절해버려?
<laughs> 일단 양말 너무 센스 있다. 오빠, 이게 양말을 잘 신어야 또 옷을 잘 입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이거 팬츠.
디테일의 끝이지, 이건.
신발도 귀엽고 티가 검은색이니까 조거 팬츠도 검은색인 것보다 이렇게 좀 밝은 색을 입어주는 게 괜찮거든.
밝은 색상. 포인트.
그리고 내가 한 개 말해주고 싶은 게 이 조거 팬츠는 무조건 여기가 짱짱해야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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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럼.
다음, 다음!
와.
어머, 완전 운동복이네, 이거는.
오! 오! 이쁘다!
안에 뭘 입은 거야?
나시, 나시.
안에는 나시인데
예.
야, 디테일이 대박이네.
예.
이렇게 하고 막 조깅하다가 농구 코트를 봤다.
<laughs> 말없이 탁 벗고 이제 여자친구한테 옷 맡기고 뛰어가는 그 뒷모습.
쓰레기 다섯 짤?
아, 이거는 약간 남자친구한테 운동 배울 때.
아,
같이 운동할 때 뭔지 알지?
어떤 운동 배우고 싶죠?
어떤 운동을 배워야 될까? <laughs>
뭐든.
헬스 헬스 무조건이지.
헬스.
왜 헬스야?
같이 보조해줘야 돼.
해보셨나봐요, 좀. <laughs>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 겉에 입고 이 안에 나시를 입었잖아. 이런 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
한번 보여주자.
이 포인트가. 그래, 한번.
이게 또 나시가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헬창 나시라서 이게 잘못하면
아, 어머!
이야.
약간 앞모습보다 딱 벗었을 때 뒤에가 약간,
아, 근데 진짜 벗으니까 진짜 헬창 같다.
그치? <laughs> 맡기고 가봐. 가는 뒷모습을 보게.
나 운동하고 올게 하고.
자, 너무나 하고 진짜 착착 뛰어가는 거.
<laughs>
아, 너무 못하는.
아, 아니, 이게, 약간 느낌.
너무나
<laughs> 오빠! 괜찮다.
괜찮아? 아, 농구 연습 좀 해야겠네.
뒷모습이 괜찮다. 반바지도 기장이 너무 예뻐.
너무 짧지도 않고.
예쁘고, 너무 짧지도 않고 딱이야.
말해 뭐해. 난 운동복 진짜 좋아.
나도. 약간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운동복이 그냥 몸이 잘 드러나서 좋아. 일상복은 그 옷을 뚫고 나오는 느낌이라면은 이 운동복은 보여주는 거잖아.
응.
약간 운동할 때 보려고 하는 거니까. 나는 그 갭 차이가 확실히 있는 게 좋아.
아,
후드티 입는 건가?
일단 이거는 우리가 사비로 산 옷이기 때문에 눈을 감아주세요.
아, 진짜?
네.
진짜?
눈을 감아주세요.
아,
눈을 감아주시라고요.
눈 감고 얘기해도 돼?
네.
앞치마 메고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런 에이, 설마.
난 무섭다. 근데 갑자기.
자, 딱 서보세요. 하나, 둘, 시작.
너무 뻔해.
아니, 이런 룩이 있을 수 있잖아.
이런 룩이요?
아, 있지.
어?
있지.
수영복이라고 가정하고.
몸이 더 좋아진 것 같다, 그때보다. 아닌가?
아, 내가 탄수화물 요즘 잘 먹어.
펌핑 됐구나.
아.
족구할 때 가끔 벗고 하거든.
아, 남자친구가 이러고 족구하고 있어요.
뒤돌아봐봐.
뒤를 돌아야 돼, 너무 항상. 얘는 뒤를 돌아야 돼. 얘 무조건 얘 뒤야.
들켜버렸네.
와, 진짜 넓다. 여기가 진짜 넓지 않아, 여기가? 그지, 그지.
신기하다.
신기하다.
민지는 약간 사람들이랑 있으면 남자친구 자꾸 뒤돌아 있으라 그래.
돌아와, 돌아와.
등을 봐야 되거든.
자, 오늘 설레는 패션 해봤는데 최고로 설레는 패션 뭔지 딱딱 말하고 영상 끄겠습니다.
네.
가장 설레는 패션 뭡니까?
나는 그거, 조거 팬츠.
오케이.
응.
세미 정장.
안녕! 남자친구가 한 달 동안 못 봤어. 그때 뭐가 더 중요할 것 같아?
한 달 만에 만나. 마음이 급하니까?